올려.
이번에 우연히 시즌 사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우연히님의 얼굴을 보여주십시오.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소개하세요.
저는 아홉 살, 아홉 살 이우연이랍니다.
네, 어느 나라입니까? 어느 나라냐고요?
여기는 네덜란드의 풍차입니다.
아니, 당신이 사는 곳 말입니다. 한국이잖아요.
한국이야.
네, 지금 네덜란드 풍차라고 했나요?
네.
이게요?
네.
어, 풍차가 어디 있습니까?
여기야.
여기요?
네.
어, 이게 어째서 풍차죠? 이거 말입니까, 지금?
네.
네, 이게 풍차인지, 왜 풍차인지 이유를 대주세요.
이걸 빼야 되는데요.
네.
이게 빼면 이 날개가 부셔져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
네. 네. 네, 그럼 이게 풍차 맞나요?
네.
저는 별로 생각이 안 드는데 그래서 풍차라고 하니 뭐 이해할게요. 네, 구경 시간 갖겠습니다.
잠깐만, 엄마한테 물어보고
뭘 물어봐?
있어. 응?
왜?
<laughs> 잠깐만, 이제 네덜란드. 잠깐만.
네, 잘 만들었네요. 그럼 이만 마치고요. 유튜브 추천 그거 합시다. 우현이 시즌 오 다음에도 계속됩니다.